뭐 그렇게 심각해. 됐어. 일기장이나 빨리 읽어봐. 뭐라고 써놨는지 궁금해 죽겠다고.
유진이 잔다. 시름 없이 새근새근 잔다. 약을 끄는 건 아니겠지. 서랍을 열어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1 11일분 남아야 할 만큼이 남아있는 게 제대로 먹는단 뜻일까. 매일 밤 아이를 추적한다. 또다시 시작된 아이의 밤외출을 쫓는다. 하루 이틀 사흘 숨바꼭질은 계속되고 아이를 자꾸만 놓친다. 춥고 무섭고 끔찍하다. 밤마다 아이 밖에 나가 무얼 하는 걸까. 불안한 마음 아이 몰라. 그저 잠만 잔다.